백팔을 소인수분해한다. 자, 소인수분해는 뭐 우리가 기가 막히게 할 거야, 그죠?
음, 네.
자, 이로 나눠지죠?
네.
오십사. 자, 오십사는 이로 또 나눠져. 이십칠. 아이고, 요번에 이 안 되네.
삼, 구, 또 삼,
삼으로 하자. 삼, 구, 이십칠. 자, 삼, 삼은 구. 자, 따라서 백팔을 소인수분해 했더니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여기 지수에 이를 더한다. 여기 지수에 이를 더한다.
그럼
요게 개수야, 개수. 그래서 삼, 사, 십이, 열두 개가 있다.
십이,
만약에 친구가 어, 나 이거 모르겠는데 그러면 요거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렇게. 야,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가 일이 있고 삼이 있고 삼의 제곱이 있고 삼의 세제곱. 그래서 여기에 몇 개 있어? 네 개 있잖아. 네 개. 여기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이의 제곱이 있어. 여기 몇 개 있다고? 세 개가 있어.
세 개,
세 개. 여기 세 개랑 여기 네 개가 서로 짝지어서 만날 거야. 그러니까 여기 몇 개가 있다고? 열두 개가 있다.
열두 개.
그 열두 개라는 뜻이야, 지금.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죠?
네.